바닷가 옆에 즐비한 길거리 음식점들. 한동안 바닷가를 거닐어서인지 출출함이 느껴졌다. 이곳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음식은 푸에르토리코의 토속 음식 카푸디아다. 푸에르토리코에서 탄생한 칵테일 피나콜라다를 만드는 아주머니가 나와의 시선을 피한다. 부끄러움을 많이 느끼는 모습이 너무나도 순박해 보였다. 피나콜라다와 카푸디아를 맛보았다. 갈증 해소를 위해 코코넛까지. 맛은 이랬다.
밍밍한데요?
나는 역시 신토불이다. 한국 음식이 그리워졌다.